미소가 묻고 인상학 레시피.
서원이 답하는 레시피. <laughs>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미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인재를 등용하거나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신언서판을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예, 지난 시간에 생김새와 말씨를 보는 신과 언에 대해 알아봤고, 이번 시간은 문장력과 판단력을 보는 서와 판에 대해 알아볼게요.
네, 서는 말 그대로 글씨, 즉 필적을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당대에는 과거 제도로 인재를 등용하는 데 있어 필적은 그 사람의 학문의 깊이를 알아본다든지 자기 표현을 올바르게 잘 하는지를 보는 매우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여겼다 합니다.
네.
그리고 판은 판단력을 보는 것인데 정확하고 합리적인 판단으로 문제 해결 능력과 결단력이 중요한데 아는 것이 많다 해도 사물의 이치를 깨달을 줄 알아야 능력을 제대로 발휘된다고 보여집니다.
네, 요즘은 컴퓨터가 많은 것을 대신하다 보니 글을 쓸 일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대체로 필적이 많이 약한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그렇죠.
예, 필적이 좋고 나쁨도 상으로 봐서 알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조선시대 추사체로 유명한 문장가이신 추사 김정희 선생님처럼 글씨체에도 그 사람만이 가진 독특한 철학이 담겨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대사에서는 필적이 좋은 분들이 남달라 보일 수도 있고요. 고서에서는 글방, 학교를 말하고 우리 상서에서는 십이 학당을 통해 성공과 실패, 인품과 성격, 지적 능력 등을 보았다 합니다.
네, 지식과 지혜를 보는 십이학당은 어디를 보는 건가요?
네, 우선 문은 성공, 이마는 액각이라고 하는데 관록과 수명을 보고 치아는 인품, 기는 영특함 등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학문을 기준으로 보는 십이 학당이 있는데 우선 사학당과 팔학당이 있습니다. 사학당은 관학당, 녹학당, 내학당, 외학당이 있고 팔학당은 고명학당, 고광학당, 반순학당, 명수학당, 총명학당, 충신학당, 광덕학당이 있습니다.
네, 학문과 관련이 있는 곳이라 학당이란 이름을 붙였나 봐요.
네, 그렇죠.
네, 십이 학당 중 사학당과 팔학당으로 구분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사학당 중 관학당은 눈을 말하고 녹학당은 이마를, 내학당은 문치를, 외학당은 귀를 말합니다. 팔학당 중 고명학당은 이마의 윗부분을 말하며 재물을 상징하기도 하고 고광학당은 이마 중앙 부위를 말하고 복을 묻는 곳이며 광대학당은 코의 부리부터 콧망울종까지 해당하는 명예를 묻는 곳입니다. 반순학당은 눈썹 부분을 말하며 수명을 묻는 곳이고 총명학당은 귀 부분을 말하며 이름을 널리 알리는 곳이고 명수학당은 눈과 눈 밑에 전택궁을 말하며 귀함을 보고 충신학당은 코와 입 사이의 인중 부분을 말하며 녹을 보며 광덕학당은 입술, 아랫입술을 말하며 말년과 덕을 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얼굴 전체를 봐야 할 듯하네요.
네, 그렇죠.
예, 겹치는 부분도 있어 십이 학당 중 눈, 이마, 문치, 귀를 나타내는 사학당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로 눈을 보는 관학당에 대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관학당은 눈을 말하는데 눈썹과 눈이 가늘고 흑백이 분명하면 아주 귀한 상으로 봅니다. 미목세장의 흑벽이 분명하다는 말이죠. 또한 눈은 학운, 재물, 명예, 직업, 사회성, 건강 등 그 사람의 어떤 청탁을 보며 눈 길이가 일 촌 오 분이라 하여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 옛 성인들은 문무겸전하고 임금을 보좌하는 대신의 자리까지 오르며 세상의 풍운을 누리며 또한 큰 복록을 얻었다고 합니다.
네, 눈은 첫인상을 결정짓기도 하는 만큼 아주 중요하겠어요. 다음은 이마를 보는 녹학당에 대해 알아볼게요.
네, 녹학당은 학문과 명예, 권력을 나타내는 관록궁으로 이마를 말합니다. 이마는 초년, 부모, 스승, 윗사람 명예운, 정신력, 사고력, 기억력, 도덕성, 직관력, 기천을 보고 부동산의 유무까지 본다 합니다.
네.
또한 이마가 넓고 피부가 두텁고 발제선이 분명하면 관직과 명예가 높고 장수를 누린다고 하였습니다. 이마에는 일각과 월각, 보각 등이 있는데 기라면 분석력도 뛰어나고 학문이나 사물에 대한 연구심과 지식의 정도를 보는 것으로 이마가 두두룩하게 높이 솟아 널찍하게 가지런하며 정수리까지 뻗어 기함이 천자의 이치에 이른다고 하고, 이마의 윤택함과 높고 깊고 길고 풍요하게 생기면 기와수를 누리며 벼슬길에 올랐다고 합니다.
네, 이마는 초년운과 부모운, 명예운뿐만 아니라 사고력, 직관력, 기억력, 그리고 부동산 유무까지도 알 수 있다니 정말 새롭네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리고, 어, 문이과 또는 예체능으로 갈지 진로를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어느 쪽을 선택할지 이마를 보고도 알 수 있나요?
보통 이마가 넓으면 관인상생격으로 학문에 관심이 많아 대체로 문이과 쪽을 선택하고, 또한 학문을 잘할 수 있는 혜택이 많고 또 의존성 또한 강해 부모 곁을 떠나지 않으려 합니다. 그리고 이마가 좁으면 식신생재격으로 기술과 재능이 탁월하여 예체능에 능하고 이해력이 빠르고 독립심이 강해 부모 곁을 떠나 자수성가할 준비를 철저히 한다고 합니다. 이마에 상처나 흠이 많으면 이 사람에게 혜택을 못 본다 하니 관리를 잘해주는 것도 얼굴 경영의 한 방법이겠죠.
네, 그만큼 이마가 중요하겠네요.
다음은 내학당인 문치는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네, 문치는 치아를 말하는데 당문치라고도 하고 앞대문이라고도 합니다. 문치는 부모를 상징하기도 하고 또 배우자로도 보고, 문치가 바르고 길하면 효도하고 윗사람을 공경하고 신의가 있으면서 믿음과 신념이 좋다 합니다. 또한 입술선은 준비성을 본다 합니다.
네, 그래서 이를 오복 중에 하나라고 했나 봐요.
네, 그렇죠.
다음은 외학당인 귀에 대해 알아볼게요.
네, 외학당은 기어 안면과 관골의 옆부분인 명문을 말합니다.
네.
외교적인 능력이나 사교성, 명예의 유무나 직위가 높고 낮음을 나타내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귀는 윤곽이 분명하고 명문이 맑고 윤택하면 전문 지식으로 사회적으로 길하면서 귀는 인의 예지에서 예의를 담당하는 곳이며 음덕을 본다 합니다. 또한 귀가 두터우면서 재물이 풍족하고 지혜가 있어 이름이 천하에 알려진다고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판에 대해 알아볼게요. 판은 어디를 보는 자리일까요?
네, 판은 비량즉 코를 말하며 판단력과 결단력을 본다 합니다. 사람의 옳고 그름, 곧 시비지심을 말하며 사물의 이치를 깨달아 아는 판단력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비량이 반듯한 사람은 분별력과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안다고 보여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정확하고 합리적인 판단과 결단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예를 들어 제일교포 소프트뱅크 그룹의 창업자인 손정의 회장은 십구 세 나이에 오십 년 계획을 세워놓았던 인물이면서 중국의 마인의 알리바바의 투자 요청을 브리핑 삼십 분 만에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오, 네. 지금까지 인물을 선택하는 신언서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대인관계나 면접을 보실 때 유용하게 참고하시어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